으아, 꿈이었구나. 정말 끔찍한 악몽이었어. 잠깐, 지금 몇 시지? 으아, 큰일이야. 걸프와 약속한 시간이 한참 지나버렸잖아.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달려가야겠다. 보프.
지금 시간이 몇 시인지 알아?
미안해, 걸프. 지난번에 꿨던 악몽을 또 꿨지 뭐야.
지난번에 악몽이라면 밥이 나오는 그 꿈?
거 죽기 딱 좋은 날씨네.
뭐, 뭐야 넌?
나? 내 이름으로 말하자면 론 설탕 젖꼭지야.
뭐? 아니 어떻게 그렇게 해괴망측한 이름이 다 있어?
너 지금 패드립 하는 거야. 이건 내가 사랑하는 우리 부모님의 성씨라고.
아, 미, 미안. <laughs>
그건 그렇고 거기 파란 머리 나랑 랩 배틀 한판 뜰래?
가, 갑자기?
Three, two, one, go!
This is a certified classic.
너, 넌 밥?
아, 드디어 너에게 복수할 수 있는 날이 오다니.
복수라고?
그래, 난 그동안 네 녀석을 따라다니며 네 녀석의 약점을 분석하고 있었어. 이제야 널 완벽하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알아냈지.
너무 끔찍하게 생겼어.
그래? 앞으로 네 녀석들의 미래는 더 끔찍할 거야.
Three, two, one, go!
<laughs> 역시 시나리오대로 흘러가는군.
뭐야 여기는?
이것이 보인다면 넌 이미 내가 심어놓은 바이러스에 오염된 거야. 이곳에서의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너 또한 나와 같은 모습으로 변해가겠지.
그런 말도 안 되는.
내가 겪은 좌절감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긴 하지만 뭐 지금은 시작일 뿐이니까.
<laughs>
어서 이 세계를 원상태로 돌려놔.
응? 난 이 세계를 변하게 하지 않았어. 그럴 힘도 없고. 난 그저 네 녀석의 영혼을 오염시켰을 뿐이야. 음, 그렇다고 너무 시무룩해하지 마. 나와의 마지막 랩 배틀에서 승리한다면 너에게 새로운 기회가 주어질지도 모르잖아.
당장 시작해.
Three, two, one, go!
야, 정말 어려운 상대였어.
보프,
응?
난 네가 이길 줄 알았어. 어떤 시련이 닥쳐와도 넌 항상 이겨내왔잖아.
걸프.
앞으로도 지금처럼 멋진 모습 보여줄 수 있지?
그야 물론이지.
자, 그럼 오늘의 데이트를 계속해볼까나?
그래, 좋아. 오늘 가기로 한 곳이 피씨방이었나?
보프, 오늘 카페 가기로 했었잖아.
그게 피씨방 카페 아니었어?
이야, 그래 알겠어. 이번에도 피씨방 카페로 가지 뭐.
가자, 가자. Let's go!